아멘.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구월의 두 번째 주일 또 이렇게 성령 강림 후 열네 번째 주일 맞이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자, 가슴에 손을 얹으시고요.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시작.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우리 옆 사람의 손을 잡고 주 안에서 새롭게 시작합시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된 날 거룩한 날 허락하시고 믿음의 주를 따라 오늘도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배하는 귀한 시간 성령께서 충만하게 역사하셔서 우리 영혼을 자유롭게 하시고 모든 죄악에서 놓여 정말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무거운 짐 자 주께 내려놓는 시간 되게 하시고 또 무거운 병든 자 주의 치유받는 시간 되어지게 하시고 마음이 두려운 자 강하고 담대한 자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들을 귀는 귀가 열려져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전한 입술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잠시 조금 있으면 다음 달 되면 이제 우리 추석 한가위가 오죠. 그래서 우리 민족에 있어서는 아주 특별한 그런 절기가 되어집니다. 대개 사람들이 만든 그 절, 그래서 우리가 뭐 삼일절, 광복절, 그것을 보면 어떤 특별한 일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정하는 것을 보지요. 그래서 우리가 천구백십구 년 전국적으로 만세운동을 했기 때문에 삼일절이다. 그것을 기념하죠. 또 일제치하에서 삼십칠 년간 있다가 해방이 되어서 우리는 광복했다라고 해서 광복절이다. 그래서 그 사건이 있은 다음에 그 날을 기념해서 광복절로 지키게 됩니다. 근데 성경의 절기가 나오는데 성경의 절기는 특징이 있는 거예요. 왜? 어떤 일이 있어서 지키는 그런 절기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지키라고 명령하신 것은 먼저 하나님께서 제정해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유월절이라고 하는 그런 절기, 아, 나온 다음에 너희들 이렇게 유월절 출애굽했지? 그거 갖고 유월절 지켜라고 하는 것은 인간적인 생각인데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먼저 유월절을 지켜야 된다라고 알려주고 계세요. 참 특징이 있는 거죠. 인간들은 대개 그것을 기념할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 먼저 약속해 주시고 그것을 이루어지는 것이 주님의 절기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월절이라고 하는 절기를 지켜야 되는데 이 절기는 어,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 건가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이 바로 유월절 절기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 전과 유월절 후는 완전히 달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라고 하면 오늘 사실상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겠다라고 계획해 놓으셔서 바로에게 모세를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바로에게 이야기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켜라 라고 하는데 듣지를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시험을 하셨죠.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열 가지 재앙을 내리게 되시는데 아홉 가지 재앙을 내려도 모세의 마음이 잠깐은 꺾여졌다가도 다시 그 완악함을 드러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마지막 장면을 준비하시면서 모세에게 이렇게 이렇게 해라라고 해서 나가라고 하는 것이, 바로에게 나가서 얘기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을 제일 먼저 말씀하신 것이 바로 유월절입니다. 그래서 유월절 사건 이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이상 노예요 또 떠돌이 백성이 아니리고 이제 자유민이 되고 하나님의 온전한 백성으로 출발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유월절 밤을 허락해 주시는데 그 밤을 어떻게 말씀하시느냐? 이제 너희들은 이날부터 새롭게 시작하라라고 하는 거예요. 새롭게 시작하라. 그러면서 이것을 꼭 하나님 앞에서 말씀하시면서 너희들 이걸 지켜야 된다라고 알려주시는데 그 방법이 참 독특합니다. 그것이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모여서 너희들은 모여서 어린 양을 잡아라. 어린 양을 잡아서 그 어린 양의 피를 집에 기둥과 또 뭐 우리가 인방과 문설주에 발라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피는 바르고 또 그 어린 양의 고기는 날것이나 삶아서 먹지 말고 구워서 먹어라. 근데 온 집안 사람들이 먹고 혹시 남을지 모르니까 어린 양 한 마리가 대개 열 명에서 스무 명 사이에서 식사를 하는데 한 가족이 열 명이 안 되면 다른 가족하고 합쳐서라도 한 마리 이렇게 먹으면서 다 구워 먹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복장이 참 특이해요. 구워 먹는데 그냥 구워 먹는 게 아니라 허리에 띠를 띠고 정말 발에 신발을 신고 이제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어라. 우리 식으로 이야기하면 좀 천천히 음미하면서 먹어라. 허리도 좀 풀고 좀 많이 먹어야 될 테니까 어? 그렇게 천천히 먹어라. 게 신발 신고 허리에 띠를 띠고 어, 급히 맞게 개걸스럽게 먹어라 라고 이야기해요.
그리고 만약 먹다 남으면 그것은 태워서 없애버려라 라고 해요. 이게 바로 유월절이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이게 여호와의 유월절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해줬던 말씀드리면 뭐냐면 그것뿐만 아니라 그것을 아니라 이제 내가 이렇게 하면 애굽에 나온 처음 난 장자야라고 하는 것, 첫 초태생이라고 하는 것을 내가 다 쓸어버리겠다. 심판하는 이것이 결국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다 정리해 버리겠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죽음의 신이 있을 때에 어린 양의 보혈이 덮여져 있는 그곳은 내가 넘어가리라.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을 약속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이 날을 여호와의 절기로 삼아 영원한 규례로 지켜야 된다라고 하나님은 선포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 유월절이라고 한 절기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절기가 되어졌고, 예수님 시대 때도 이, 이 유월절을 지키는데 이때에 소비되는 양이 이십오만 육천 마리가 죽었다. 그러니까 이십오만 육천 마리가 죽었다라고 이야기하면 거기다가 열 명만 보태도 이천육백만 명이 먹는 어떤 이런 어마어마한 그런, 그런 많은 그런 이, 이 식사 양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주 풍성하고 아주 엄청난 그런 절기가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제목을 보면 마치 송구영신 예배 때라든가 신년 예배 때 드릴 제목 같은 새로운 새롭게 시작이라고 하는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 새로운 출발이라고 하는 것을 대개 보면은 이 뭐 일월 일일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만은 우리는 그렇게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께서 새롭게 출발하게 된 때를 기억하고 우리의 신앙이 날로 새로워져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 바로 하나님의 백성은 종에서 벗어나는 첫 시작이 되어졌다. 애굽의 노예로서, 애굽의 종으로서 벗어나서 첫 시작이 되어지는 것을 바로 유월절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기 전에 주인은 누구였어요? 바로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주인은 바로였던 거예요. 바로라고 하는 애굽의 왕이 이스라엘의 이 히브리인들의 주인이 되어지는 거예요. 이 바로는 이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는 워낙 큰 나라라 가지고 여러 민족이 와 있어요. 아마 지금 우리가 중국 상황을 조금 아시는 분은 뭐 다 아시겠습니다만은 중국이라고 한 나라가 있습니다만 그 밑에 여러 민족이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을, 우리 민족 사람들을 조선족이다라고 해요. 대로는 뭐 한족이다, 무슨 족이다, 무슨 족이다 하면서 여러 종족들이 있는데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도 마찬가지. 큰 나라가 있는데 거기에 히브리 민족이 있었다라고.
근데 그 히브리 민족, 거기에서의 주인은 히브리 왕의 뭐 대제사장이고 무슨 뭐 선지자가 아니라 바로 그곳의 주인은 바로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가 이 그 자기의 종이었던 이스라엘 민족 백성들을 내보낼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건져내시는 것, 즉 구원해내시는 것, 새로운 출발로 벗어나게 해주시는 것이 바로 이 유월절의 첫 의미가 되어진다. 여러분, 여긴 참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가 무력으로 우리가 힘을 좋아서 뭐 촛불을 켜서 나온 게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가 은혜가 있어서 그들을 노예로부터 자유민으로서, 예? 핍박받는 자로부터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을 선택을 따를 수 있는 거룩한 백성으로 세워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새로운 시작이고 출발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는 종일 수밖에 없습니다. 노예일 수밖에 없습니다. 누구의? 마귀, 죄의 노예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나의 주님으로 인정을 하고 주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면서 노래하고 찬송하고 경배하는 이런 새로운 출발과 구원의 역사가 바로 우리 가운데 있어졌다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내가 잘나서가 아닙니다. 내가 우리 기독교를 선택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세전에 계획해 놓으시고 주장해 놓으신 은혜의 손길로 발걸음을 우리가 따라서 그렇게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랑스럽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다. 난 주 안에서 자유가 되었다. 더 이상 종의 노예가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그냥 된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너무나 잘 알 수 있습니다. 오늘 그 유월절 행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등장하는 것이 바로 어린 양이다. 어린 양. 양을 잡아서 피는 바르고 고기는 먹는 이런 행사가 어떻게 보면 중요한. 그러니까 다른 사람, 그 양에 대해서 아주 엄청나게 이 말씀을 하는 거죠. 일 년 된 거, 일 년 된 게 제일 어떻게 보면 영양학적으로 그렇고 고기 살집도 그렇고 제일 좋다. 어리면 또 제대로 덜 익고 또 그 다음에 더 늙어지면 또 맛이 없고 양은 게 일 년 된 게 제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피는 어떻게 다 바르고 고기는 날거나 삶지 마라. 유대인들 이 그 전에 이 다른 사람들은 이 날고기, 즉 우리가 생으로 먹는 이게 있었다. 이방의 풍속이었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보면. 그리고 삶아서 먹는 것은 또 그 이집트, 애굽 사람들의 방법이었다라고 하는. 그러니까 날로 먹는 것은 이방인들 아주 이, 이, 이 이방 신상에서 제사 지내고 날로 뭐 회 좋아하시는, 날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그 당시에만 해도 이것을 이렇게 날로 먹는 것은 이방인들이 사람들이 우상 숭배하는 그런 제물로 드렸던 사람들이 그 날로 이렇게 먹게 되는 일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전혀 다른 방식으로 어? 가장 구워서 먹고 어? 그것도 다 먹고 남은 건 다 태워서 먹고 아주 그냥 뭐 남겨두지 말라라고 하는 이런 엄청난 그런 말씀을 해주고 있다. 우리 여러분 알다시피 아우 이 고기라고 하는 게 요즘도 뭐 이렇게 날마다 먹기 쉽지 않은데 그 수천 년 전에 이렇게 고기를 먹는 있다고 하면 뒀다 먹고 싶잖아요. 두고 먹고 싶고 포로 만들고 뭐 어떻게든 그래서 좀 며칠 동안 먹고 싶은데 아니야. 잡고 그냥 그 자리에서 한 열 명에서 스무 명이 딱 모여가지고 한 집안 두 집안 모여가지고 그냥 다 헤쳐 먹으라는 거예요. 다 먹고 가서 딱 태워버리고 아주 남기지 말라는 거예요. 남았을 경우는 그것도 태워버리라고 하는 거예요. 완전한 소각을, 소멸을 의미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게 무슨 의미를 이야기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나타낸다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자유인이 된 것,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이 그냥 된 것이 아니라 정말로 흠도 티도 없는 순결한 어린 양, 그것이 해체되어지고 먹혀지고 잡혀지고 그것이 없어질 때에 바로 그 공로로 인해서, 그 피값으로 인해서 바로 모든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유인, 자유인이다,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은 무엇 때문이죠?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 때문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없으면, 예수님을 향한 고백이 없으면, 예수님을 향한 신앙이 없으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관한 거예요. 내가 아무리 좋은 자리에 있고, 아무리 내 성경책을 끼고, 아무리 내가 뭐 찬송을 하고, 아무리 어떤 자리를 가지고 있는다고 할지라도 예수님에 대한 관계가 끊어지면 하나님으로서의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이 꼭 뭐야 우리가 생각할 때 그렇잖아요. 아니, 하나님이 뭐 안 부른다고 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 되겠어요? 아니, 하나님께서 뭐야 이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 사람들 구분 못 해가지고 어 그날 밤에 보낼 때 어 그 뭐 인솔주 바른데 거기는 뭐 안 들어가고 그러겠어요? 안 해도 아실 수도 있고 안 해도 뭐 하나님께서 이렇게 들어서라도 옮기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 줄 믿으시는 거 아니겠어요? 예? 뭔들 못하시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흠없고 티 없는 그 피를 흘려 죽은 그 어린 양을 보면서 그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을 기억하고 보여주더라, 나타내시려고 하는, 또 그 사건을 믿는 자들에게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들에게 보혈의 능력이 되고 구속의 능력이 되고 소망이 세상의 소망이 되어지는 그것은 왜 그렇습니까? 주님께서 그것을 행한 대로, 아, 주님 가신 길, 주님 가신 길, 행하신 일, 흘리신 보혈을 그대로 우리가 의심 없이 믿고 마음속에 영접을 할 때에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꾸 의심을 심는 거야. 자꾸 질문을 하는 거야. 자꾸 부정을 하는 거야. 자꾸 머리를 드는 거야. 여러분, 그것은 바로 우리 신앙생활에서 가장 위험하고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주님께서 하시는 방법, 주님께서 가르치는 말씀, 주님께서 인도하신 뜻을 쫓아가는 것이 가장 복되고 귀한 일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유월절 그것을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따라 지키는 거 아니겠어요? 지키는. 그래서 요즘 같은 경우는 유월절 되면은 이 이스라엘 백성이 지킬 때 누룩이라고 하는 것을 다 제거한다. 그래서 집안에 있는 누룩 같은 걸 다 청소하고 또 빵 같은 것도 있으면 빵도 다 미리 다 소각하고 버리고 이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유월절 같은 경우 어떤 요즘 그 이 지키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게 유월절, 아유 이거 내가 어떻게 하는 건, 아이 그 유월절 누룩 같은 게 많을지 모르니까 집안에 있는 가구도 막 갖다가 이제 갖다 바꾼다는 거야. 집안에 그 누룩 이게 숨어 있고 뭐 이렇게 할까. 그래서 이 한, 한인 그 글을 보면 한인 유학생들 같은 경우 갖다가 어우 좋은 가구 같은 걸 막 내다 놓으니까 그걸 그냥 갖다가 잘 활용해서 자기가 쓰기도 하고 뭐 그랬다는 얘기를 한 거야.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유월절 지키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정결하게 청결하게 하고, 그 다음에 음식도 빵이 아니라 맛자라고 하는 그런 과자 같은 거죠. 부스러기 뚝뚝 부러지는 거. 제 서재에도 그 이스라엘 갔던 선교사님한테 준 긴데 이 뭐 비스킷 같은 거예요. 맛자 같은 빵으로서 이제 먹는 어떤 이런 거. 왜? 이 유월절이라는 건 뭐 누룩이라고 부풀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도 아니고 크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종교적으로 보면 누룩이라고 하는 게 죄의 그 씨앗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 관계없이 성장하고 이렇게 부풀게 하는 어떤 뭐 이런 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을 다 제하여 버리고 거룩하게 순결하게 지키려고 하는 이런 절기가 바로 이 애굽절, 이 유월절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 어떠한 시간이든 어떠한 장소든 어떠한 마음의 구석이든 죄의 씨앗은 씻어버려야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올 때에 어떤 마음을 가지고 나와요? 물론 하나님 오늘도 은혜를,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도 우리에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내 문제와 또 간도를 가지고 나올 수 있습니다만은 먼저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올 때 어떤 마음이에요? 주님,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내 안에 있는 부족함을 씻어 주시옵소서. 내 안에 있는 부정함을 떠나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하는 게 먼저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주보를 통해서 보세요. 뭐를 먼저 드려요? 고백의 기도를 먼저 드리십니다. 네, 고백의 기도를. 우리가 정결하지 않고 순결하지 않고 거룩하지 않고 또 우리가 회개가 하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자리에 똑같이 예배를 드리고 있어도 어떤 분은 욕심으로 가득 찬 분, 그럴 리는 없습니다. 어떤 분은 사이에 가득 찬 분, 어떤 분은 미움에 가득 찬 분, 어떤 분은 죄악에 가득 찬 분, 이게 자리에 있다고 해서 예배가 예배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내 마음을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고 죄를 회개하고 고백할 때에 주의 성령이 함께 하시고 우리 예배를 받으시며 귀한 믿음으로 출발하게끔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나와서 이, 이 거룩한 전에 앉아서 예배장에 앉아서 예배를 준비하면서 기도할 때는 여러분 오늘도 내게 무슨 은혜를 주실까, 어떤 걸 받을까 이런 생각보다 마음껏 나를 비우시기 바랍니다. 마음껏 나를 씻으시기 바랍니다. 마음껏 나를 덜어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제가 지난 한 주간 살았동안 무거운 짐이 있었어요. 아픈 가시가 있었어요. 하나님, 참을 수 없는 고통이 있었어요. 이것 가지고 다 이거 먼저 해결해 주세요. 뭐 잊게 해주세요. 씻어버리게 해주세요. 풀어주세요. 노임받게 해주세요. 라고 하면서 기도하면서 주께 나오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 어떤 일이 있어요? 생각해 보세요. 죽음의 기운이 이 온 애굽을 덮을 때에 그곳은 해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 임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 애굽 땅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셨다라고 하는 것. 이 사건이 무슨 뭐 다른 길가에서라든가 가나안에서든가 있는 게 아니라 애굽 한가운데서 있었던 일이라고 하는 거야. 하나님이라고 하는 분이 누구냐? 바로도 몰랐던 때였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하시겠다라고 하니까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죽음의 사자를 애굽 온 땅을 덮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통해서 순종했던 그 백성들 자녀들에는 처음 난 것은 하나도 내버려두지, 내버려두지 않고 다 순종하지 않은 것들은 다 소멸시키고 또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안에서 귀한 능력을 행하시는 이런 역사가 나타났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백성들을 살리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도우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을 깨끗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유월절 이 역사가 이제 신약으로 넘어와서 주님께서 행하셨던 때를 보면 우리가 너무나 깜짝 놀라게 해요. 유월절에 여러 절기가 있습니다만 유월절에 예수님의 이 사건이 일어나요. 누구냐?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이 유월절에 가까이 와서 예수님한테 나와. 어떻게 해야지 거듭날 수가 있습니까? 라고. 유월절이라고 하면 사실상 성전에 올라가야 되는 그런 절기예요. 그런데 유월절에 예수님 앞에 나와서 내가 거듭나서 새롭게 되는 것을 묻습니다. 물론 그가 그날 밤에는 근심하고 돌아갑니다마는 나중에 새롭게 되어지는 일이 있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또 유월절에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시는 그런 말씀의 풍성함, 예? 기적의 능력을 행하시는 이런 일들을 행하시는 게 예수님이 유월절에 행하셨던 그런 일이 나타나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인생을 복되게 하고 인생을 새롭게 하는 것이 이 절기를 유월절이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말씀해주고 하나님의 절기에 대해서 나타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유월절을 지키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 유월절이 예수님의 성찬식으로 대신하게 되어졌기 때문이다. 예수님이 피와 살을, 피와 살을 흘리시면서 이제 나를 기념하라 라고. 왜? 이 어린 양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총의 보혈을 나타내 주신 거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유월절의 행사에 잡혀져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슨 뭐 이 성경의 문자에 그대로 얽매여서 유월절 지켜라 라고 해서 양 잡아다가 일 년 되는 양 잡아다가 또 다 나눠 먹고 다 태워버리고 뭐 우리가 저 정결 해가지고 뭐 해가지고 뭐 하는 그런 건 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늘날 어떤 이단이라든가 어떤 그런 사람들은 왜 성경에 유월절 안 지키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 근데 유월절은 성, 성찬식으로 바뀌어진 예식이에요. 그래서 더 이상 우리가 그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성찬에 참여함으로 예수님께서 내 살과 피를 먹고 마시고 이것을 기념하라라고 해서 마지막 유월절이 마가의 다락방 최후의 이 성만찬, 성찬식에서 행해졌던 이런 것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자는 주님과 함께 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귀한 백성으로서 인정을 받게 되는 복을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늘 주 안에서 새롭게 시작하기를 원하고 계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즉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 무거운 짐과 무거운 더러운 죄를 계속 이끌고 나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의 날 주님의 전에서 끊고 새롭게 시작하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 더러운 죄가 묻었습니다. 더러운 이, 이, 이 죄가 묻었으니 주님께서 주 안에서 이것을 끊어주시고 씻어주시고 새롭게 해주십시오라고 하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이고 귀한 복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보혈로, 예수님의 능력으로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주 안에서 늘 새롭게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권세가 있는 사람인 줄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인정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어떻게 내, 내 삶은 매일 이렇습니까? 라고 하는 것은 내 안에도 문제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주님께 더 믿고 의지하면 어떻게 내 삶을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분은 바로 주님이십니다 라고 하는 인정과 고백과 믿음을 받기를 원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로서는 할 수 없어요. 또 하나님의 일, 왜 영적인 일을 나로서는 어쩔 수 없는 일이 얼마나 많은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으로서는 할 수 있다. 예수님으로는 씻을 수 있다. 예수님으로서는 거룩하게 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주 안에서 소망을 갖는 이유가 그렇게 되는 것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날마다 종된 삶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새로운 시작을 허락해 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출발이 유월절이고, 그 유월절의 정신이고 유월절의 신앙이고 유월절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계속해서 누리시고 아름다운 믿음의 역사를 이어가서 이 유월절 새롭게 시작한 출발이 오늘 이 시간부터 새롭게 시작하는 은혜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저는 예수님 안에서 모든 더러운 죄를 끊고 싶습니다. 하나님, 예수님 안에 더러운 유혹을 벗어나고 싶습니다. 하나님, 못된 것에서 떠나가고 싶습니다. 죄악에서 벗어나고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사백 년 역사도 하나님께서 끊으셨어요. 한 사람이 아니라 민족의 운명도 바꾸셨습니다. 이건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역사이고 하나님의 진실된 능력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어떠한 어려움도 어떤 오래된 것도 어떤 위대한 것도 어떤 것도 어떤 장소에 있든지 간에 구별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하나님이 인도하시면, 하나님이 선포하시면 치유되고 회복되고 승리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 가지고 우리에게 늘 주 안에서 새롭게 출발하기를 결단하고 헌신하시고 소망하시고 기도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하고 복